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하면은 이제 오늘이 1월 27일 밸런스 패치 겸 모험가 리마스터가 이제 본섭에 들어오게 되었죠. 그러면은 당연히 또 이제 본섭의 그런 맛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본섭에서 거의 리마스터급으로 무언가 많이 변경된 것들이 많은 미하일, 제 본캐 미하일을 한번 오늘은 보스 돌아보도록 하죠. 예, 얼마나 강력해졌을지 사실 저도 최근에는 막 각 잡고 보스를 잡아본 적이 없어서 잘은 비교하기 힘들지만은 대충 제가 기억하고 있던 수준과 비교해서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딱 했고요. 도핑도 다 했고요. 먼저 우리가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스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빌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가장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빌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뭐 일단은 그리고 또 이제 그냥 제액비 먹었거든요. 또 보상은 먹어줘야 되니까는 아무리 또 영상이라지만은 예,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그냥 딜량으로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이제 제액비를 먹고 갔었죠, 실전 보스는. 예, 버프 딱 써주고 그 다음에 초시축 올리고 팔랑크스 올리고 십자가 올리고 Deadly Charge 평딜. 야, 이거 가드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그냥 다 터져버리네. 원래도 1phase가 그렇게 느리지는 않았는데. 자, 1phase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컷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야, 시간 많이 남았다. 릴의 엠버링크, Deadly Charge, Light Force Ray. 오, 오케이. 3페에서 이런 식으로 가드 바로바로 써주면서 자, 무적 끝났죠. 스임미, 클솔, 팔랑크스, 십자가 평딜하면서 가드 그냥 비비면서 쓰면은 바로바로 터지죠. 아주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십자가. 그리고 이게 이거는 참 크게 신경 못 썼을 수도 있겠지만은 Deadly Charge가 후딜이 줄어들었어요. Deadly Charge가 이제 delay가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평딜 넣어주다가 그냥 가드는 비비면서 계속 계속 바로바로 써주고요. 도핑할 거 드랍템 껴야지. 죽는다! 예, 죽을 수 있죠. 아, 그래도 굉장히 딜량이 늘어난 모습에, 야, 레지링크 있는데도 가드가 그냥 잘 터져. 레지링크 있는데도 그냥 바로 터지고 드랍템 좀 끼고 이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딜 넣어주다가 제발 루컨마, 제발 루컨마. 나 오늘 되게 기분이 좋아. 제발 루컨마. 이야, 루컨마가 아쉽네요. 슉슉. 자, 다음 친구는 이제 루시드가 그래도 그나마 몸박댐 보여주기에는 좀 더 좋지 않을까? 루시드는 이제 골렘 비비기에서 가드 그냥 무한정 쓸 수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골렘 비비기에서 가드를 무한정 쓸 수 있기는 한데 문제는 골렘이 가드 쓰면 죽어버리니까는. 그치? 야, 그 다음에 들어가면은 바로 로아야스 키고 그 다음에 클솔 쓰면서 가드 쓰고 들어가서 Deadly Charge vertical 켜주고, 자, 스임미, 그 다음에 크오솔 쓰고 때리다가 일단은 극딜은 좀 박아줄게요. 릴에 엠버링크 쓰고, 그 다음에 가드 써버리고 클솔 십자가 라이트 포스레이. 좋아 좋아 좋아. 자, bind deadly charge. 그 다음에 가드 바로 터져버리고. 야, 확실히 딜량 좀 많이 세진 것 같은데? 자, 두 줄까지 볼 수 있나? 아, 두 줄 아쉽게 못 본다. 이게 원래 한 네 줄 정도 남았던 거 비교하면은 굉장히 좀 딜량으로도 딜적으로도 많이 좀 늘어난 것 같은데? 뭐 그거는 이제 몽벨도 끼기 전이긴 하지만은 뭐 어쨌든 간에 몽벨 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상향 받은 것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딜량이 좀 낭낭해진 것 같은데? 우리는 소환수 신경 쓰지 않는다. 아니, 그래도 밑에서 할래. 자, 리레 엠버링크 써주고, 자, 보호막 쓰고 십자가 쓰고 여섯 줄 한 이거 그 리레 존 탈출만 없으면은 충분히 한 네 줄 정도까지도 깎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뭐 루시드 2페이지에서 딜하기 힘든 거는 뭐 매한가지긴 한데 그래도 딜량이 많이 늘긴 했다. 지금 assault 나 지금 극딜 없는 거잖아. 로아 없는 assault 60억 대 뜨네. 파괴 달아주면은 로아 없는 assault 얼마 뜨는 거냐? 70억 80억까지 보이네. 와, 진짜 세다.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나 버티컬 몇 초 남은 거야? 에라이 몰라, 들어가. 아니 들어가지, 아니 들어가지 마. 잠깐만, 들어가지 마. 안 들어가려고 그랬어. 야, 안 들어가려고 그랬어. 아, 잠깐만, 제발 살려줘. 자, 버티컬 최대한. 자, 야, 잠깐만, 팔랑크스. 야, 지금 평딜이 하나도 없어. 1에서 1일 3회 도전인가? 아이, 들어갈 거면 처음 빨리 들어가지. 이거 이쑤시개로 때려가지고 어떻게 잡아? 아, 씨발 진짜. 예, 평딜로 깔 수가 없다 루시드를. 자, 실패. 오케이. 어쨌든 간에 성공했다고 보면은 뭐 대충 어떻게든 잡았다고 <laughs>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루시드는 실패를 했고요. 그러면은 루시드는 실패를 했으니까는 우리는 이제 한번 데미안을 한번 잡아볼까? 슉슉. 자, 데미안입니다. 과연 데미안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로아이아스 써주고 스임미 보호막, 그 다음에 나오면은 deadly charge 클솔 팔랑크스 써주고 십자가 써주고, 예, bind 써버리고 여기에다가 바로 엠버링크 리레 십자가 하고 무적기 쓰고 라이트 포스레이 갈겨주면 됩니다. 1필에 못 맞춘 거는 좀 아쉽지만은 예, 첫 번째 거는 1필에 맞추기 좀 그렇게 쉽진 않죠. 5번 6번 쓰면서 가드 쓰고 오케이, 버티컬 다 넣으니까는 한 반피는 깐다, 그지? 조금 아쉽긴 합니다. 방금 이제 극딜을 그렇게 잘 넣지는 못해가지고 확실히 좀 많이 세지긴 했다. 지금 솔플인데도 굉장히 생각보다 딜량 지금 많이 까고 있고요. 자, 굉장히 가드가 쉬워지긴 했다. 약간 후딜레이 있는 느낌에서도 가드가 좀 터지는 느낌이죠. 근데 삥 날 때가 있어요. 이게 아무리 그 피격 무적에 잘 터진다고 해도 아예 피격이 없는 데는 안 터지니까는, 예, 그건 좀 그럴 수가 있지. 1페는 이제 몸박이 없어서 가드 치기가 좀 어렵긴 하죠, 확실히. 2페는 근데 이제 확실히 몸박이 생겨가지고 원래부터 뭐 있긴 했지만은 가드 치기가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자, 가드 이렇게 클리어 하면은 막이다니. 뭐 마지막으로 허수아비 치면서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예, 보스로 하고 방어율은 300으로 하고요. 예, 보통 거랑 이제 보스랑 비슷하게. 그 다음에 이제 HP 무제한, 반감 없는 걸로 일단 해볼까요? 또 데미지 뽕맛 보여주려면 반감 없는 걸로 해야 되니까. 자, 포스는 아케인 포스로 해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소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우스 올려놓고 오라웨폰 6번, 5번, 4번 쓰고 그 다음에 로아이아스 올려주고 초시축 올려주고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랑크스 쓰고 가드 쓰면서 데들리 차지. 그 다음에 리레, 엠버링크, 라이트 포스레이 바로 한번 박아주고 또 가드 써주고 스임미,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써주고 그 다음 무적기 쓴 다음에 클솔 가드로 캔슬해주고 무적기 터트려주고. 좋아요. 데미지가 얼마 뜨는지 못 봤어. 야, 근데 준내 센데 방금 가드 얼마 뜨는지 봤어? 예, 지금 좀 스킬 쿨 타임 신경 쓰느라 제가 잘 못 봤는데 1000억대가 뜨는 거 봤어요, 여러분? 뭐 무슨 스킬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가드나 라이트 포스레이겠죠. 자, 가드 800억대 뜨고요. 73조? 야, 이게 바로 이제 미하일의 딜량인가? 야, 클라우솔라스 1000억씩 뜨고요. 이거는 뭐야, 이거 리레 있을 때겠죠? 팔랑크스 756억, 그 다음에 로얄 가드 1400억. 야, 이거 좀만 더 세지면은, 아니면은 파티 버프 받으면은 가드 맥댐 보겠는데? 그지? 비방감 기준으로. 그 다음에 라이트 포스, 야, 맥댐 봤네? 야, 라이트 포스레이 맥댐 나왔었어요? 이거는 나중에 영상을 한번 돌려보도록 합시다. 예, 라이트 포스레이 맥댐 나왔고요. 야, 라포레이가 1000억이 뜨는데 십자가가 100억이 안 떠. 자, 하여튼 뭐 요렇게 딜량 체크까지 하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하일 그래도 많이 상향을 받았고, 물론 데미지가 잘 뜨는 거는 템을 세게 맞춰서 그런 거겠지만은 그래도 미하일 이제 우리 충분히 할만한 직업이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